안녕하세요. 한자를 보면 말씀이 생각나는 믿음의 장치 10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경외라는 단어를 통해서 성경에 나타나 있는 여러 가지 경외의 모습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경외할 때 경자는 공경할 경자고 외자는 두려워할 외자인데요. 먼저 공경할 경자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 한자가 바로 공경할 경자입니다. 공경할 경. 이 공경할 경자는 진실로 구, 요 글자가 진실로 구자인데요. 왜 그러냐 하면 위에가 나와 있는 게 이게 풀초자입니다. 그리고 밑에가 살포자죠. 안에 입구 하면 이게 글기구라는 뜻입니다. 글기, 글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초야에 묻혀서 글 공부만 하는 사람, 이 진실한 사람 아닙니까? 때묻지 않은 진실한 사람. 그래서 진실로 구가 되겠고요. 그리고 뒤에 있는 사람인의 X, 나쁘다. 그러면 매로 쳐서 가르쳐야 되죠. 그래서 칠복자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진실로 구 더하기 칠복. 그런데 공경할 경. 진실한 마음을 가지고 잘 되라고 매로 때려주는 그 스승은 나중에 제자들이 잘 됐을 때 찾아가서 공경하게 되죠. 그래서 TV는 사랑을 싣고 뭐 이런 프로를 보면 꼭 자기에게 힘들 때 위로해주고 잘 되라고 매질을 해줬던 그 선생을 찾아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공경할 경자가 들어가서 만들어지는 한자, 우리 생활에 많이 사용하는 것들이 있거든요. 자, 앞에서 공경할 경 더하기 말씀 문자가 들어가면은 이게 경계할 경자가 됩니다. 공경한다는 말인데 왜 경계를 해야 되느냐 하면 어떤 말은 아부와 아첨일 수 있기 때문에 공경한다고 하는 말이지만 경계가 필요하다 하는 뜻이 되겠고요. 또 다른 한자로 이 공경할 경자 더하기 밑에 이 말마자가 들어가는 한자가 있습니다. 자, 이 한자는 놀랄 경자예요. 놀랄 경. 시편 25편 14절에 보면 이 경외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언약을 보여주신다 그러니까 말이 뛰듯이 놀라는 것처럼 기뻐가지고 놀랄 지경이다. 그래서 놀랄 경, 이렇게 파생되어지는 한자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시편 128편 1절에 보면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라고 했고요. 시편 115편 12절 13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우리를 생각하사 복을 주시되 이스라엘 집에도 복을 주시고 아론의 집에도 복을 주시며 높은 사람이나 낮은 사람을 막론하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 복을 주시는 이시라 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이 경외가 그럼 무엇일까요? 경외를 몇 가지 모습들이 있는데요. 창세기 22장에 보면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그 독자 이삭을 모리아산에 가서 번제로 드리라고 합니다. 그랬을 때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모리아산에서 이삭을 드리려고 하거든요. 그 사건 이후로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말씀하신 내용이 창세기 22장 12절에 나오는데요. 내가 내 아들 내 독자도 아끼지 아니하였으므로 나를 경외하는 줄 이제 알겠다는 내용의 말씀이 나옵니다. 그럼 경외가 뭡니까? 내가 소유하고 있는 것이 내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것이고, 그렇다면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내 가장 귀한 것이라 할지라도 주님의 뜻에 따라 드릴 수 있는 것이 경외라는 내용이 되겠죠. 출애굽기 1장에 보면 히브리 산파들이 나옵니다. 이 애굽왕 바로의 명령하기를 산아 제한을 위해서 유대인들이 아이를 낳으면 지켜보았다가 사내 아이면 죽이라는 명령을 합니다. 그런데 이 히브리 산파들은 이 왕의 명령을 어기게 되면 자기 목이 달아날 수도 있는데도 불구하고 왕의 명령이 아니라 우리 영혼을 지옥에 보낼 수 있는 하나님을 더 두려워해서 하나님의 뜻에 따라 그 아이를 살려주게 됩니다. 그랬을 때 출애굽기 1장 21절에 보면 그 히브리 산파들은 하나님을 경외하였으므로 그 집안을 흥왕케 했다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그럼 여기서 경외는 뭐겠습니까? 내 생명의 위협이 느껴진다 할지라도 보이는 사람의 말이 아니라 보이지 않지만 우리 영혼을 지옥에 보낼 수 있는 그 하나님을 더 두려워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것이 경외가 되겠죠. 한 가지 예를 더 설명을 드리면요. 노아의 믿음을 히브리서 11장에서 이야기를 하면서 노아는 보이지 않는 일에 경고하심을 받아서 방주를 예비함으로 경외했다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노아의 경외는 아직 본 일이 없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앞으로 그런 일이 있다라는 말씀에 순종해서 뭔가를 준비했을 때 경외가 되었습니다. 우리 앞날에는 예수님 다시 오실 것이 경고되고 예언되어 있습니다. 그 말씀대로 우리가 신부단장 다 해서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그렇게 준비하고 있다면 그게 바로 경외가 되겠습니다. 이 경외를 잘하게 되어질 때에 시편 128편은 온통 경외의 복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복을 우리가 직접 누리면서 오실 주님을 기다리는 경외의 삶을 경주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한자를 보면 말씀이 생각나는 믿음의 장치 10번째 시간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